좋아요, 난 또이또이야. 오늘은 회오리타워에 와봤습니다. 예! 회오리타워에 재밌는 기능이 생겼대요. 아우라라는 기능인데 어디까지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아우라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거든? 다 같이 여기 하늘을 올려다보면 여기가 대저택의 회오리 실력 순서대로 있거든?
와우.
그래서 지금 맨 밑에가 로희, 그 다음에 멜로우, 또이, 푸딩, 료미, 집사 요렇게 있나? 뭐 아무튼 요렇게 있는데 한 단계를 깰 때마다 아우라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누가 더 좋은 아우라를 받을 것인지 마지막에 최종 순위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준비됐나요? 자, 그러면
근데 우리 이거 아무 내기도 없어요?
와.
오늘 내기는 우리의 회오리 점프맵 순위야.
지나가요.
출발!
랄랄랄라.
어, 근데 렉이 걸리는 것 같지, 나? 어, 렉이, 렉이 걸리는데?
응, 난 안 걸려.
응, 난 안 걸려.
진짜? 나 렉이 걸려.
어? 왜 이래?
어.
실력이 렉 걸리네.
<laughs> 잉율이 손가락에도 렉이 걸렸나봐요.
아, 괜찮은데?
바닥을
잉율이랑 <laughs> 바낙이랑 태초 나란히 사이좋게 같이 가는 거 개웃기네.
우리 곧 꼭대기에서 만나.
뒤에서 꼭대기.
전사!
청왕이가 일 등이고요, 현재. 홍새가 야금야금 쫓아가고 있고, 또이가 중간이고, 잉율이랑 바낙이
오, 됐다.
꼴찌네요.
태초로 가고 있어요.
아니에요.
또이는 조용히 하세요. 똥컴 또이.
또이 조용히 할 수 없어! 또이를 조용히 할 수 없어!
또 이를 조용히 할 수 없으면 무슨 문법인가요?
좋아요, 난 똥이 똥이야.
아니야! 너네 다 똥으로 만...
좋아요, 난 똥이 똥이야.
너네 엉덩이 똥이나 닦아! 왼쪽 회오리도 도전해볼까요? 어, 청왕이다. 같이 갈래?
싫어!
내가 앞인데 네가 싫어하면 내가 도망가야 되잖아.
똥이 똥이랑 같이 안 가! <laughs>
나 이런 또이
나
이런 또이 안 또이.
안 또.
꼴등했어.
<laughs>
하하.
누가 이렇게 닭처럼 무서워.
지나가요.
왜?
잉율아, 나 뭐 배워왔어. 블루베리 스무디처럼 절대 지방 사람들이 서울 사람 말투인 척 못하는 마법의 문장이 있대. 카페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뭔데?
이걸 못한대. 잉율 한번 해볼래?
저, <laughs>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서울 마, 사람인 척 하라니까?
그게 한 거 아니야?
한 거야? <laughs> 청왕이 한번 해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오, 청왕이는 확실히 서울이 느낌이다.
나는 서울 토박이기 때문에.
야, 근데 왜 너네 다
서울 강아지.
구라치네?
바닥에 있어? 야!
<laughs> 홍, 홍새가 지금 처음 지간에 있어.
지금 완전 동고서저구만. 왜 이렇게 다 말을, 말을 못하지?
<laughs> 뭔 개들.
주인 닮아서 발음을 못해.
다, 다 주인 닮아서.
주인이야? 나 주인이야?
지나가요.
누구 나랑 같이 갈 사람.
저염.
나.
그래. 아, 너 바닥이잖아. <laughs>
저요?
어쩔.
아니야.
아니, 홍새는 내려다 볼 때마다 평지를 걷고 있어.
아!
아, 어쩔 티비.
똥 떨어졌어, 지금.
아!
<laughs>
어?
어, 안녕.
Hi? 어, hi?
안녕.
<laughs> 우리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척하자. 자, 오늘은
바닥 내 구역이야. 내 방, 내 집이야.
오케이, 바닥 절대 안 갈게.
내려오지 말아줄래?
나 지금 메로나색이야.
그러네. 같이 가자.
난 너무 낮은 것들이랑은 상대 안 해.
<laughs> 응, 다음 태초.
메로나 주제.
그래봤자 우리 지금 아무도 아우라 못 얻었죠?
레전드긴 하다.
레전드 좋은 거야. 내가 또이가 티니핑이라면 로열 티니핑일 거야 하면서
어?
토니핑이요?
어열 터너펑일 거야.
<laughs>
아!
저 봐라 저 봐라 그랬는데 애들이 저 모양은 레전드 티니핑이에요 이러고 뭐라고 했어. 나는
조사를 했어야지.
이거 봐봐.
몰랐지.
아,
아! 어디야?
네 마음속.
아, 너무 힘들어.
아니야, 넌 바닥이야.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빠나 지나갈게.
와. 저러다 똑 떨어져라.
<laughs>
아싸, 보라색.
같이 가자, 청왕아. 청왕아 보고 싶어.
어쩌라고 오든가.
같이 가자. 나 조금만 마중 나와주면 안 돼?
싶어. 떨어지란 얘기죠?
마중으로 이행시 해봐.
마.
님이 하죠, 마.
<laughs> 뭔 소리야 이게?
뭐야 저건? <laughs>
야, 우리 진짜 근데 개노답이다. 우리 개노답 파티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좋다고 생각해.
또 이 단계다! 멜층 아우라가 생겼어요.
우와.
또 로딩이 오래 걸려요.
오.
워럽은 더럽게 못하더니 여기서는 좀 날아다니네. 청왕아 같이 가자.
싫은데?
왜?
난 못 깨는 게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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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싫어?
미안해버렸나요?
또이는 너무 아래잖아.
아니야, 나 지금 로희 단계 거의 다 깨가.
어,
난 멜로층도 깼는데. 급이 안 되지, 급이 안 돼!
<laughs>
<laughs>
태초 갔냐? 태초 갔냐? 태초 갔냐?
아닌데? 멜로우층인데?
아, 노잼이에요.
<laughs> 진심으로 실망하네.
아, 같이 가자. 나 거의 멜로층이야. 진짜 멜로층 삼 초 후에 도착.
오케이, 그럼 내가 기다려줄게.
삼, 이, 일.
아싸. 아, 나 초조해지잖아!
<laughs>
<laughs>
초조해지! 아! 내가 초조해지잖아.
와, 잉율이가 수직 낙하했어.
이거 아우라 생기려면 또 재접속해야 되나봐.
재접속해.
그래야겠다. 어차피 너네 못하니까.
반말하지 마.
<laughs> 너네 못하니까요. <laughs>
여러분, 제가 아우라를 소개해드릴게요.
맞아.
멜로우 아우라를 꼈더니 연기가 나요. <laughs> 이게 멜로우
진짜
아,
아우라래.
뻥충이다.
진짜 개짜증.
어디? 왜 안 보여?
이 연기 나는 거.
또 징소리.
<laughs>
뭐야? 뭐야 대체?
미안해!
<laughs> 개웃겨
뭐야?
징. <laughs>
징소리.
마이크 친 거야?
<laughs> 아, 그런가 봐.
자, 다음은 또이 아우라야.
어, 또이아우라도 있어?
오, 오, 오.
또이아우라 좀 빡쳐 보이는데?
오.
바닥에서 놀고 있어, 쟤네.
아이템 팜세요.
스프림 샀세요.
아이템 팜세요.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니요. 음치 탈출하는 아이스크림 같은 건 팔지 않아요.
하! <laughs>
학교 폭력으로 신고할 거야.
여긴 학교가 아니란 핑, 로블 폭력, 사이버
<laughs>
여불 폭력.
불링, 사실 직시 명예훼손.
적시요, 적시.
사실 적시
직시.
사실 즉시.
명예훼손.
또이야.
<laughs>
직시,
또이야.
또이야.
직시는 뭐예요?
너 너무 아우라 때문에 지금.
나 이러면은 멜로우 바보 아우라 낀다.
오케이. 멜로 바보 아우라가 제일 안 보일 거. 아, <laughs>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멜로 아우라라는 줄 알았어.
우리 보라색 얼마 안 남았어, 또이야.
나 여기까지는 엄청 많이 와봤어.
그니까 왜 자꾸 저기서 죽는 걸까? 침착하게 해, 침착하게.
안 할래.
아, 나 무서워.
하!
아!
이제 또이는 깰 수밖에 없어.
잉유랑 같이 포기하자.
여기서 아니, 오!
아! <laughs>
이게 위험하게 잘 갔다.
아, 아, 와, 나, 나 로희 아우라를
이게 어딨지?
싸대기!
얻었어! 멜로 바보 아우라가 생겼다!
싸대기.
<laughs> 뭐야?
<laughs> 또이 구간이다!
나 너무 힘들어.
아! 정황아! 이젠 내가 일 등이군.
아, 또이야, 나대네.
<laughs> 어차피 청왕이 또이또이 구간 아직 못 깨봤으니까 내가 깨면?
난 깨봤지.
진짜?
깨봤으니까 또이 아우라가 있지.
어?
바보야.
그러네.
또이 시무룩.
또이 무릎 또이.
바보?
<laughs>
<laughs> 쫑쫑쫑쫑쫑. 짧은 키 파다다?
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개환장 파티의 회오리 타워는 그냥 비교할 수도 없이 다 같이 형편없었고요. 그나마 똥 중에서 그나마 나은 똥은 청왕이, 또이, 그 다음에는
하하.
어,
셀 수 없음
셀 수
어, 너무
이었습니다.
없어.
슬프잖아.
다음은 스테이지 타워 중에 제일 재밌는 맵이 있다면 추천해줘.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또이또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또이 바이.
오이바이.
뿌이빠이.
안녕.
바이바이.